신발 같은 경우도 우리가 또 이렇게 가기 좋죠, 언니들. 자, 어때요, 언니들? 자, 신발이 블링 블링, 블링 블링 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언니들. 또 빠질 수가 없잖아, 언니. 여름이 되면은, 겨울에도 제가 좋아하지만, 여름에는 특히 더 블링 블링. 하지만 여기서 발이 안 편하면 안 됩니다, 언니들. 저희가 그랬죠. 신발은 신발 전문가에게, 약은 약사에게, 신발은 신발 전문가에게. 수제화 안 사셔도 됩니다, 언니들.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색깔이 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캐주얼 옷에도 어울리는데, 제가 내일 또 소개시켜 드릴 원피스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잘 신발, 하지만 편한 신발하고, 자, 어때요, 언니들? 색깔이 자체 검은 색깔, 화이트 색깔 저희가 두감 이렇게 보이시죠? 키 높이 조금 좋아하시면은 오히려 굽 낮은 것보다 이렇게 키 높이 있는 게 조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보석 신발 같이 코디하기, 어느 옷에든 코디하기 쉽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이 디자인은 우리 언니들 아시겠지만 지금 레자가 인기 폭발입니다, 언니들. 아시죠? 이것도 지금 저희가 주문 받아 놓고 지금 한 달, 거의 한 달 만에 입고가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드리려고 합니다. 왜? 저희를 갖다 잘 모르시고 아직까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망설이는 언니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야가 뭐 하는 난데 도대체 너는 뭔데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했습니다, 언니. 그래서 피가 보들보들합니다. 보통 보면 일반 피는 좀 이렇게 딱딱하다는 분이 계셨거든요. 요 아이는 저희가 보들보들 해가지고 저희가 전국으로 도매를 또 하잖아요, 언니들. 그래서 퀄리티가 괜찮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아이 저희가 진짜로 우리 언니들 진짜라고 저희가 이번에 특가를 또 내게 됐습니다, 언니들. 그 종류로 여러 가지 한 이유가 우리가 홍보를 또 해야 되잖아요. 우리 언니들이 이제 저희가 옷이 좋아야지. 그럼 제가 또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언니. 요 아이를 가격을 보시면 언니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 자체가 뻔한 게 아니고 보들보들합니다, 저희 거는. 그래서 요 아이의 코디에 또 맞게끔 요런 신발도 같이 괜찮겠죠. 그리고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요 아이부터 해가지고 지금 신발이 종류도 많고 옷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옷부터 가방부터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아이는 여기에도 어울리고 저기에도 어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수제화 라인이거든요. 가죽 세무를 해가지고 언니 그 세무 가죽은 되게 비싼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수제화집 가지 말했잖아요. 수제화집 갈 필요가 없는 게 요 아이도 저희 언니가 이제 가지고 몇 년째 계속 너무 좋은 게 뭐 때문에 좋냐면은 발뼈 나온 언니들 가지 말고 보세요. 그리고 발볼 넓은 언니들을 위해서 만든 만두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보면 우리 언니들이 90% 이상이 발이 뼈가 튀나왔거든요. 여기 뼈 튀나왔죠. 그래서 신발이 발 앞에가 좁으면 아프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 신발은 특별하게 우리 만두 신발인데 발뼈 튀나온 언니들, 발 넓은 언니들을 위해서 특별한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언니들 요렇게 편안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언니 바닥창 있죠. 바닥창 요 보이시나요 언니? 보통 고무창을 갖다 이렇게 많이 두껍게 하는 데는 거의 백화점이나 수제화 라인 쪽 있잖아요. 그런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우리 엄마들 상대로 하다 보니까 고무창을 제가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발이 안 편할 수가 없어 언니들. 정말로 제일 중요한 건 전부 다 고무창으로 썼잖아요. 그리고 허리가 조금 안 좋은 언니들도 이런 고무창을 갖다가 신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렇게 발에 닿았을 때 피로감이 덜 하거든요. 정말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딱딱한 그 플라스틱 창보다는 아사리 플라스틱 창에 이렇게 바닥에 고무창이 돼 있으면 되는데, 요렇게 창 자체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너무 쿠션이 많이 들어가면은 신발 자체가 제끼집니다, 언니들. 무조건 쿠션 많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신발 소재하고 높이 따라 쿠션감이 적당하게 들어가야지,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신발이 좋은 신발은 아닙니다, 언니들. 그래서 요 신발은 우리가 매장에서도 그렇고 4년 동안 판매했기 때문에 언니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신발 요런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주문 주셔야 됩니다. 요 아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수제화 라인 쪽에서 나오고 진짜 가죽이고 세무 가죽이라고. 그래서 발은 신발이 내 신발이다 이런 신발이 있죠. 그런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신발도 아까 여기 얘기 귀엽겠죠. 미키 바지 항시 제가 미키 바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자가 유행이다 보니까 색깔 5가지 정도 저희가 다 입고를 하거든요. 연두 색깔하고 검은 색깔하고 크림 색깔하고, 그거는 이제 안에 상세 페이지 한번 봐주시고, 종류가 많으니까 하면 니트인데 후드가 달려가지고 빼도 되고 하셔도 되고, 제가 요 아이가 후드가 달렸는데 계속 이게 안 떼지는 줄 알았어요. 저는 이제 왜 그러냐면 그 도매만 나갔기 때문에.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 너무 좋은 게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탈부착이 됩니다, 언니들. 그래서 라운드로 레자로 입으셔도 되고 귀엽게 니트로 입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탈부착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두 가지 스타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언니들. 그래서 안에 영상 봐주시면 모델이 입은 착샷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이즈가 5부터 88까지 그냥 루즈핏하게 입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5부터 88까지 가능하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뭐랬죠.
피가 보들보들합니다. 너무 뻣뻣해가지고 이게 팔하고 움직일 때 이게 따로 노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그런 피는 저희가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여러 공장에서 들어왔을 때에 일단 보고 피가 그러지가 않다. 그래서 다 이제 다른 제품하고 조금 틀립니다, 언니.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아마 입으실 때에 촉감이라든지, 제가 촉감도 좋아해야 된다 했잖아요. 입으실 때에 촉감도 좋고, 제일 중요한 건 코디가 너무 쉬워. 봄, 가을뿐만 아니라 코디가 너무너무 쉬워서 요 아이는 특히 간절기 때는 꼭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몇 년씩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에 요렇게 뒤에 요 고무로 밴딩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뒤에를 갖다 축 늘어나면 키가 작게 보이거든요. 그러지가 않으니까 우리가 키도 작게 보이지도 않고 귀여운 느낌이 난다. 그리고 아까 요거는 뺄 수도 있죠. 요렇게 빼면 그냥 카라식으로 노카라 있잖아. 노카라식으로 그렇게 되고 두 가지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색깔이 저희가 다 진행을 합니다, 언니들. 다 진행하고 그 정도로 한 달 이상 기다려 가지고 받으실 정도면은 언니들 요 아이를 믿을만 하니까 이렇게 구매를 하셨겠죠. 자, 그래서 안에 내피가 있어서 요렇게 내피도 있어야지 우리가 가을까지 입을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자, 코디가 어디 가능하다. 원피스든 캐주얼이든 다 그냥 툭툭 걸치도 되게 멋스러운 자켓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니들. 귀여워요, 입어놓으면. 제가 나중에 입고 또 찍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 제가 데일리룩에 청바지, 미키 청바지하고 또 같이 코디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안에는 반팔티거든요. 반팔티라서 요렇게 제가 면티도 이렇게 약간 느낌이 실켓 느낌 나는 아이 있잖아요. 실켓 느낌. 그래서 쫀쫀하고 빨았을 때게 제일 중요한 건 세탁해가 뭐 몇 번 돌리는데 축 늘어나고 이러면 또 사야 되잖아요, 언니들. 의미가 없잖아요, 맞죠? 하나를 사도 똑바로 해가지고 가격도 괜찮다면 언니들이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맞죠, 언니? 그래서 5부터 88까지 가능하십니다. 88까지 가능하고 요렇게 프린팅이 돼서 요 아이 하나만 입어도 되게 그냥 세련된 느낌 아시죠, 언니들? 티 하나인데 그냥 못 적는 게 아니고 왠지 불안 몇 프로 부족한 게 아니고 하나만 입고 이렇게 청바지만 입어도 멋스럽고, 제일 중요한 거는 느낌이 좋고 시원해야 돼요, 언니. 달라붙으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런 티를 갖다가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칼라도 요 아이도 네. 자, 그래서 요 티도 색깔 네 칼라 준비했고, 요 종류 말고 티 있잖아요. 조금 또 예쁜 아이들, 또 요 아이도 예쁜데 또 예쁜 아이들 또 있으니까 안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요 티 쫀쫀하다, 시원하다, 느낌은 실켓 느낌 난다. 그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 5부터 88 가능하세요, 언니들. 티를 하나 사도 요렇게 멋스러우면 하나 툭 걸치기가 그냥 우리 언니들 편하거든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냥 일반 티하고 요런 티하고 별 차이는 안 나요, 언니들. 맞죠? 아시겠지만.
그냥 요런 티 하나 같은 경우는 그냥 안에 포인트 주기도 좋고 하나 툭 걸치도 너무 세련돼 보이니까 따님한테 또 뺏길 수가 있습니다, 언니들. 요런 티 같은 경우는 같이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자, 그래서 요렇게 보들보들한 아이, 보들보들한 자켓, 레자 자켓 저희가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특가로 이벤트로 이번에 진행을 하니까 요 아이 칼라별로 있으니까, 자, 무조건 언니 그러면 지금 문자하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야 되겠죠. 궁금하니까, 맞죠? 색깔 뭐가 있는데 궁금하니까. 자, 요렇게 제가 코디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같이 저희 신발하고 요런 블링블링한 신발, 발에 착 감기는 요 아이도 신발이 내 신발이다 이런 신발 있잖아요. 착 감기는 쿠션 좋은 가죽 신발도 같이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언니들 후드 아까 제가 알려드린 거 레자가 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언니들. 요 아이는 어떠신가요? 요 아이는 이제 뒤에가 포인트거든요. 이런 그리고 뒤에가 또 뒤태가 또 있는 아이거든요. 이제 카라는 요 아이 같은 게 좀 심플한 거 원한다 이라면 노카라로 저희가 또 입고를 했습니다. 지금 빠질 수가 없는 게 레자거든요. 레자. 그래서 색깔은 저희가 또 세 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검은 색깔하고 요렇게 아이보리 색깔하고 요런 아이. 그래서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봄뿐만 아니라 하나 사놓으시면 언니 하나 이렇게 코디 하시기도 편하고 하나 갖고 있으면은 그냥 쓱 꺼내가지고 입기도 편하고, 사실 언니들 봄하고 가을에 입을 게 없지 않던가요? 아우터가 없지 않던가요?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겨울 거는 많은데 또 희한하게 사다 보면 추워가지고 겨울 거는 많은데 봄하고 이상하게 가을에 입을 아우터가 잘 없더라고요, 언니들. 그래서 가격도 우리 언니들 제일 중요한 건 가격도 너무 그렇게 하면은 또 쇼핑하기가 어려우니까, 자, 우리 언니들 만만한 가격으로 해가지고 또 코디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트렌드에 맞는 제가 추천드리는 아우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노티난 나이 말고 계속 바뀐답니다, 언니들. 그래서 너무 30만원짜리 제가 봤을 때 양가죽을 갖다가 굳이 입을까요, 언니들? 제가 봤을 때는 농장에 갖고 있지 아까워서 버리지 못한다든지 뭐 30만원짜리 50만원짜리 굳이 레자나 가죽이나 별 차이가 없거든요. 굳이 제가 봤을 때 10년 이상 안 입을 것 같으면 그 돈 주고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련되고 좀 멋스럽고 그냥 툭 걸치면 그냥 편한 아이 있잖아요. 요런 아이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저희도 왜 그러냐면 제가 옷을 갖다 좋아하기 때문에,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저도 이렇게 판매를 하면서 입어보고 용장에 넣어보는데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나중에는. 그래서 그냥 오히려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그냥 막 친구 줘도 되는 그런 가격 있잖아요, 언니들. 맞죠? 입다 보면은 우리가 또 안 입어지는데 친구 줄 수도 있잖아요. 친구도 만족하고 저도 그만큼 본전 빼고 또 새로 사고 그런 디자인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가격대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게 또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이 있어요, 언니들. 우리 엄마들이. 몸 체형이라든지 뱃살 커브라든지 지금 갖고 계신 옷하고 코디가 잘 되는 아이하고 매치라든지 요런 아이가 그런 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지금 아마 갖고 계시는 옷하고 코디가 거의 가능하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인이 일자가 아니고 이렇게 퍼져야지 활동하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팔 부분에 시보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엄마들이 바지 같은 거를 많이 입으시거든요. 이렇게 편한 바지하고 이 캐주얼에도 이렇게 툭 하나 걸치기가 편하니까 잘 입어지는 코디라고 봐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목 라인이 지금 또 간절기 때는 또 지금 제가 보여주는 거 말고 또 다른 거 보시면 되거든요. 무지도 있고 진주도 있고 스카프를 갖다가 하나 해주시고, 왜 그냥 목이 따뜻해야지 감기가 좀 안 걸려요. 아무래도 간절기에는 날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 하니까, 맞죠 언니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하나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앞에 요렇게 어차피 이렇게 제일 쉽잖아요, 이렇게 코디법이. 이런 식으로 해가 하나 그냥 툭 걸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그리고 뭐 스카프 한 거라 안 한 거라 정말 이렇게 코디 자체가 좀 틀리다는 거 언니들 아시겠죠? 별거 아닌데. 그래서 스카프도 저희가 이렇게 그 언니들 한 개 사면 부담스러우니까 1+1로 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제일 중요한 거는 스카프도 언니들 아시겠지만은 비싼 거 사셔가지고 그거 계속 쓰지던가요? 옷 따라 자꾸만 코디가 틀리지는데. 그래서 저희는 우리 언니들을 고민이나 아니면 뭐 그런 가격적인 면에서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스카프도 저희가 1+1로 해가지고 행사를 갖다 또 올려놓을 테니까 언니들 제일 중요한 거는 구독과 좋아요 뿐만 아니라 문자 주문이나 저희 카카오 채널이나 밴드 오시면은 또 그런 이벤트나 1+1 제품을 볼 수가 있겠죠, 언니들. 자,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요렇게 스카프하고 같이 코디할 때 조금 더 멋스럽고 요런 아이도 부담스럽지 않게 저희가 또 1+1로 올려 놓을 겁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요렇게 하나 코디하고 조끼하고 같이 입으셔도 되겠죠. 조끼 있으면은 조끼하고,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중에 가을에도 입을 수가 있다. 툭 하나 걸치면은 우라가 있기 때문에 춥지가 않습니다, 언니들. 그래서 우리 캐주얼 데일리 룩에 이렇게 제가 조끼 하나 입고 이렇게 입었는데 어떠세요, 언니들? 안에 그냥 밋밋하게 입어도 되지만 하나 조끼 하나 또 걸치가지고 입어도 괜찮은 아이템이다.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저희는 이제 뻣뻣하지가 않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 엄마들이 만만하게 쇼핑할 수 있는 가격대를 갖다 저희가 형성을 해놨거든요.
아무래도 저희가 수입을 하면서 통관 쇼핑을 저도 선호를 하기 때문에 가성비, 가심비. 자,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저희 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좋은 상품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언니.